진입 완료했습니다. 이제 곧 출발합니다. 경주거리 1000m 렛츠런파크 부산경남 제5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초반 선두권 두텁게 형성됩니다. 역시 3번 마천칠혼 가장 앞서 나오고 안쪽에서 1번 슈퍼짱짱이가 따르면서 3번 1번 두 마리 앞서 나오고 바깥쪽에서 6번 BK1도 선두권에 가세합니다. 3번 마천칠혼 선두, 그 뒤를 1번 슈퍼짱짱이가 안쪽, 6번 BK1은 바깥쪽에서 따르고 있습니다. 그 뒤에 5번 메이드인 명성, 4번 메를린 뉴스, 그리고 8번 샤프라인이 선두권을 겨냥하면서 중상위권에 위치해 있습니다. 3번 마천칠혼 선두, 하지만 2위와의 거리차 반마신 이내입니다. 3번 1번 두 마리만 앞서면서 이제 직선주로에서 승부 풀어갑니다. 3번 마천칠혼 바깥쪽, 1번 슈퍼짱짱이 안쪽에 위치합니다. 3번 1번 1번 3번 두 마리의 선두 다툼, 그리고 3위권에선 바깥쪽에 6번 BK1, 안쪽에 4번 메를린 뉴스, 그리고 뒤에서 7번 모멘트도 가세합니다. 하지만 선두 다툼은 3번과 1번으로 좁혀집니다. 3번 마천칠혼 근소하게 앞서 있습니다만 안쪽 슈퍼짱짱이가 조금 더 힘을 내면서 선두로 뛰어오릅니다. 1번 3번 순으로 순위가 바뀌었습니다. 1번 슈퍼짱짱이 선두입니다. 그 뒤를 7번 3번 순으로 따릅니다. 1번 슈퍼짱짱이 선두, 그 뒤를 7번 모멘트, 3번 마천칠혼 따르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경주거리 1000m로 펼쳐진 렛츠런파크 부산경남 제5경주 1번 슈퍼짱짱이, 문중원 기수와 함께한 1번 슈퍼짱짱이가 마지막 직선주로 3번 마천